샬롬! 반갑습니다. 오늘은 성전산과 통곡의 벽을 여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영상은 성지 전문 방송 채널 Bibleland TV로부터 영상을 제공받아 홍순화 목사님의 설명을 듣는 형식으로 진행이 됩니다. 따라서 제 설명이 끝난 이후에 연결 영상을 클릭하시거나 아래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메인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오늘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또 여행을 하면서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하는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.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의 자리, 기도의 자리, 찬양의 자리, 교회에 모여 함께하는 그 공동체의 자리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것인지 생각해보자 하는 것입니다. 로마가 유대인들을 박해하면서 그들이 성전에 와서 예배할 수 없도록 막았습니다. 그리고 아주 일부분만을 공개하고 올 수 있도록 허락해 주었는데, 유대인들은 그곳에 와서 먼 발치에서 성전을 그리워하며 울며 통곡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오늘 여행하게 될 통곡의 벽이 되는 것입니다. 어쩌면 우리의 예배가 너무나도 일상적이 되어버렸고 너무나도 습관처럼 드리는 예배가 되어져서 우리의 예배 안에 간절함과 절실함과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 소망함이 사라져버린 예배가 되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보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예루살렘으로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